오늘도 한치의 망설임도 없는 상남자와 함께 할 수 있어 기쁜 날이다. 으악악!
내가 1초 더 빨리 참 이득.
뜻도 의미 없을 듯.
나의 상대는 갱플랭크가 나왔으며 호기롭게 라인전을 시작한다면 전혀 문제없다. 그러나 칼은 총을 이기지 못하듯이
살고 싶으면 그 칼로 나를 찔러. 그리고 도망가.
나 마장동 칼잡이야 이발로만!
아따가 18. 얍삽한 상대와는 달리 견제 기술이 적은 나는 초반엔 상대적으로 비근이 될 수밖에 없었다. 괜찮다. 인고의 시간만 버틴다면 꽃이 피는 법. 그렇게 불필요한 싸움을 피하고 한상 가득 푸짐한 식사만 하면 된다. 그런데 이런 18. 남 잘되는 꼴이 뭐 그리 안 입고 온지 먼 발치에서 톰 홀랜드가 눈에 불을 켜고 다가오고 있었고, 아무리 이 든든한 친구가 있다 하더라도 보통은 이기적인 스킬에 그들 앞에서는 무기력하게 당할 수밖에 없다. 게다가 만약 이 영양 가득한 미니언즈들을 섭취하지 못하고 죽는다면 미래가 없어질 것이 분명하다. 버텨내자. This is me. 더군다나 늦지 않은 시간에 합류하러 오는 잭스 덕분에 감동의 쓰나미가 몰려오고 만다. Oh my. 그리고 후에 더불어 손쉽게 두 번의 킬을 해내며 게임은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다. 그렇게 짧은 시간 안에 성장해 강함에 취할 수밖에 없었다. 자만은 보통 화를 부르기 마련이다. 오히려 좋아. 침착하기만 한다면 전혀 문제없다. 아슬아슬한 줄타기 후 먹는 육개장이 그리도 맛있는 법. 다 쏟았네. 보통이라면 지금은 2대1도 가능하기 마련인데 알고 보니 이 미친 앨리스가 초장부터 나만의 대항마를 선택해 약간 억울할 뿐. 덕분에 기가 팍 죽은 나는 파란만장했던 전성기와는 달리 조금 소심해지고 만다. 머포. 그리고 방금 보여준 그의 용감한 앞무빙에 약간 쎄한 느낌이 들어 안전하게 플레이하려던 찰나. 18년이 덕분에 그냥 빼면 될 것을 어줍잖게 받아쳐보려다 저 세상 가버리고 만다. 전혀 지장 없다. 저 잘난 거미를 제외한다면 그는 압도적인 무력 차이에 무릎 꿇을 수밖에 없다.
반가워요. 소통해요.
대략 난감. 진짜 이렇게까지 할 정도라면 앨리스 전 여친이 아트록스 원챔 유저였던 것이 분명하다. 그렇게 몸속 깊은 곳에 조건 반사가 각인되어 버렸고 아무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코앞에 치킨에도 섣불리 다가가지 못하는 나 자신만 남아있었다. 눈물과 더불어 빵을 먹어보지 않은 자는 인생의 참다운 맛을 모를 것이다. 우마이. 결국 난 수동적으로 플레이하게 되었지만 경험은 서투른 판단에서 비롯된다. 그러니 겁먹지 마라. 진짜 미친년. 하지만 나 역시 든든한 조력자를 보유하고 있으므로 지금만큼은 당당하게 할 필요가 있다. 으흥. 다행히 괜찮은 희생으로 1대2의 교환이 일어났으며 상대보다 큰 이득을 챙길 수 있었다. 다시 복귀 후에 포탑 앞에서 서성인다면 안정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으니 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미친! 이 뭐하는 C8 홍길동년인지 도대체가 나한테 개인적으로 화가 난 게 있으면 당장이라도 풀고 싶은 부분이다. 그러나 겨울이 오면 봄이 멀지 않으리 공연을 시작하자고. 칼. 그리고 시간이 지나 뭔가 도돌이표 같은 장면이 연출된다. 설마
딩동댕.
전과 같이 죽여버리면 그만. 으아. 머릿속으로 설마를 외친다면 나타나는 기가 막힌 마법소녀의 등장에 그만 이성을 잃을 지경이다. 그렇다면 이번에도 설마.
딩동동댕.
10년이? 그렇게 또다시 아픔을 겪기 싫은 마음의 탑 쪽으로는 오줌도 누기 싫어지고 만다.
남자의 라인을 버려요.
너가 가봐. 그런데 누군가 버뮤다 삼각지대인 그곳으로 향했는데 어서 도망쳐요. 호기심이 넘치던 그에게 돌아오는 것은 죽음밖에 없을 뿐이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반대로 나는 불편한 싸움을 피하고 싶어 아래쪽으로 향했는데
bottom 먹고 싶은데 삼겠습니다.
다정한 그의 배려심에 눈물이 날 뿐.
넌 안 되겠다.
니도 라인 먹었잖아.
물론 목사님이라고 해서 화를 안 내는 건 아니다. 비록 과거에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중요한 것은 어떻게 시작했는지가 아니라 어떻게 끝냈. 한 획을 그어보자. 이거니까.
이게 야추털.
놀라지 마세요. 본인 맞습니다. 그리고 좋은 흐름을 이어서 상대방을 공략해준다면 그만.
인생은 내가 얼마나 센 펀치를 상대에게 먼저 날리는가가 아니다. 내가 수없이 많은 펀치를 맞고도 다시 일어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느냐이다. 그것이 승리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 미친 듀오는 펀치를 나한테만 날린 것이 아니라 이미 수많은 희생자를 낳아왔으며 그들이 남긴 산물은 가히 처참했다. 게다가 나와 같은 상황을 맞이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나와 달리 아쉽게도 고통을 피해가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다. 악마 같은 놈들.